뉴스 속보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 내에 이 검찰 해체를 놓고 이재명 정권 내부의 권력투쟁, 더 나아가서 내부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소위 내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검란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검찰청 내부에서 이제 검찰총장에 대해서 이 젊은 검사들이 들이받는다든지 법무부 장관에게 들이받는다든지 이런 걸 검란이라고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검찰 해체를 놓고는 지금 이재명과 정청래의 생각이 다르고 정성호와 또 민주당의 생각이 다릅니다. 이번에는 임은정입니다. 이 임은정을 서울 동부지검장에 이재명이 발탁을 했는데 이 임은정은 검사를 하면서 윤 대통령을 비난하는 것, 또 민주당 편드는 것, 이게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에서 도려내려고 했는데 꾸역꾸역 붙어 있다가 이번에 이재명 정권에서 서울 동부지검장에 발탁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드디어 일을 쳤습니다. 이 임은정이 정치적인 성향도 문제지만 자질이 문제였습니다. 사고를 칠 것이다. 결국 사고를 쳤습니다. 이걸 검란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 임은정이 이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정면으로 들이받았습니다. 인사조치하라라고 했습니다. 동부지검장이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인사조치하라. 이뿐만이 아닙니다. 검찰개혁 오적이다 라고 하면서 봉욱 대통령 비서실의 민정수석 다 검사 출신들입니다. 이진수 차관, 성상헌 검찰국장, 노만석 대검차장, 김수홍 검찰과장, 이런 사람들이 지금 검찰개혁 오적이다, 검찰개혁을 반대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정성호를 에워싸고 정성호가 주장한 검찰개혁 안에 대해서 이게 지금 검찰 지키기다, 검찰 자리 늘려주는 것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동안 이재명과 정성호가 비슷한 입장이고 민주당과 정청래가 이 비슷한 입장으로 소위 정성호 이 검찰개혁안을 반대를 해왔습니다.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임은정이 이제는 이재명 정권의 모든 검사 출신들, 대통령실 지금 검찰총장 없는 검찰 간부들, 법무부 장관 모두가 지금 인사조치되어야 한다, 이렇게 공격을 하고 나섰습니다. 정성호는 어제 한 발 물러섰죠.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곳은 민주당이다. 자신은 뭐 입법권을 존중한다. 일단 한 발 물러섰습니다. 이재명 오늘 민주당 의원들과 오찬을 가졌습니다. 이 오찬 자리에서 이재명 자기가 직접 나서서 이 국민들 앞에서 토론회를 하자. 검찰개혁 방향이 어디가 좋으냐, 맞느냐, 토론회를 하자, 이렇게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얼마만큼 심각한 것이냐.
이재명과 정청래는 또 부딪히는 지점이 있습니다. 소위 국민의힘 야당을 어떻게 대우할 것이냐. 이재명은 오늘도 정청래가 있는 자리에서 야당을 존중해야 한다. 그래서 대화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정청래는 계속해서 야당을 없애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에서 생기느냐. 임은정이 결국 사고를 쳤습니다. 이건 뭐 이재명 정권 내부의 내란입니다. 내란. 이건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부딪히는 지점은 이렇습니다. 정성호 안과 이 민주당 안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임은정은 지금 민주당 안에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정성호 안은 검찰 수사권 기소권 분리라고 하는데 검찰의 보안 수사권 정도는 인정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중수청을 만드는데 이 중수청을 법무부 산하에 둘 것이냐, 행안부 산하에 둘 것이냐, 소위 국가수사위는 또 어디에 둘 것이냐, 지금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정성호는 법무부 산하에 중수청도 두어야 되고 이 행안부로 넘기게 되면 검찰, 중수청 뭐 이 모두가 행안부로 결집이 돼서 이게 행안부가 너무 권력기관이 된다. 그래서 법무부에 두는 것이 맞다. 이 국수위까지 행안부에 두게 되면 이것도 심각한 것이다. 또 기소와 이 수사권을 분리를 하는데 검찰이 이 공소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보안 수사권 정도는 검찰에 남겨야 한다. 이게 정성호 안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정청래 안은 아예 중수청을 이 행안부에 두고 검찰은 아예 없애버리자. 보안 수사권도 없애버리자. 공소 유지는 뭐 알아서 기소청에서 알아서 하자. 보안 수사권이라고 남기게 되면 이건 사실 검찰권을 그대로 두는 것이다. 지금 이렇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이 부딪히고 있는 이 배경에는 이재명의 재판 5가지입니다. 이재명의 재판 5가지가 지금 중단이 됐는데 이걸 저는 단언을 합니다. 이게 다시 재개될 것입니다. 국민들의 여론이 나빠지면 재개될 것인데 어디에서부터 재개될 것이냐? 검찰에서부터 재개될 것이다. 검찰이 이 이재명의 재판 5가지를 재개시켜달라, 재개시켜야 한다라고 검찰이 법적인 대응을 하고 나서게 될 것이다. 이재명은 이게 불안한 겁니다. 자, 검찰을 놓고 이 민주당 정부는 다 개혁하려고 했습니다. 노무현이 나서서 검찰을 개혁하겠다. 일선 검사들과 토론회까지 가지고 뭐 이런 쇼를 벌였습니다. 결국 노무현 자신의 뇌물 혐의로 노무현이 검찰의 수사를 받았습니다.
문재인이 또 검찰개혁에 나섰습니다. 조국을 시켜서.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조국, 이 조국에 대한 입시 부정 수사를 놓고 부딪히다가 결국 문재인 정권이 몰락했습니다. 이제 이재명 정권이 됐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의 재판 5가지를 중단시켜야 하고 이걸 없애야 합니다. 그런데 검찰 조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2300명의 검사, 오늘 지금 임은정이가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2300명 검사 조직 가운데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 검사, 친윤 검사를 모두 솎아내고 난 다음에 이런 정성호 안이 있다면 또 모르겠는데 이걸 솎아내지를 못했다라고 했는데 이건 임은정이 바보 같은 일입니다. 대한민국 검사 2300명 그 가운데 소위 이재명 민주당으로 편향되어 있는 정치검사는 몇 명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친윤석열 검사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검찰은 기본적으로 법을 지키는 보수적입니다. 또 검찰은 정치권 권력의 향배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검찰 수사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을 잘 알고 있는 이재명이 자신의 주변의 대통령실, 지금 민정수석 정성호 이 검찰총장도 임명하지 않고 이 검찰개혁을 예민하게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잘못하면 동티가 난다. 정성호가 합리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합리적인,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성호는 이 이재명의 재판을 다루는 과정에서도 정성호는 겉으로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모든 걸 이재명 중심으로 이렇게 일을 풀어가도록 노력한 사람입니다. 이재명이 정성호를 정말 믿고 있죠. 그래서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 것입니다. 이 정성호 안이 이재명 생각입니다. 이재명이 지금 정권을 쥐었습니다. 검찰은 정말 조심스럽게 다뤄야 한다. 노무현도 문재인도 검찰 때문에 내려앉았습니다. 이재명은 노무현 문재인과는 또 달리 자신의 재판 5가지가 걸려 있습니다. 이게 재개된다면 검찰 쪽에서 들고 일어나서 재개시킬 것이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힘든데 이 민주당과 정청래, 임은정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이재명 뒤를 보는 겁니다. 이 검찰을 아예 없애버리자. 그래서 정치권에 대해서 비리에 대해서는 제대로 수사를 못하도록 만들어버리자. 또 이 검찰권을 완전히 없애면서 국민의힘을 완전히 말살시키자. 특검을 통해서. 그래서 앞으로 민주당 중심의 장기 집권 체제를 만들자. 이 계산이 서로 다른 겁니다. 여기에서 국민의힘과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와 대화를 할 것이냐, 아예 무시할 것이냐. 정청래는 아예 무시하고 밀어버리자라는 것이고, 이재명은 그게 가능하냐? 불가능하다.
야당과 대화해야 한다. 지금 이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차이에 임은정이 오늘 사고를 친 겁니다. 전부 거론을 다 했습니다. 검찰개혁 오적이라고 하면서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 봉욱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 이진수 차관, 성상헌 검찰국장, 노만석 대검찰청 차장, 김수홍 검찰과장, 이 사람들이 모두 정성호를 에워싸고 검찰개혁안에 완전히 반발해서 뒤집어 엎고 있다. 이 사람들을 모두 인사조치해야 된다. 이건 곧바로 이재명을 들이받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 내부에 이렇게 검찰 해체를 놓고 완전히 권력투쟁, 내란이 벌어진 것입니다. 심각할 것이다. 이재명은 이 논란에 따라서 이재명 자신이 국민들 앞에서 자기가 주재를 해서 토론회를 하자라고 했는데 노무현처럼 이것 수습을 못할 겁니다. 이건 결국은 모든 부분, 지금 정청래와 이재명이 생각이 다른 부분, 이 부분을 대표적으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 부분에서 동티가 나게 될 것이다. 이재명의 재판이 검찰의 반발에 의해서 재판이 재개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느낄 수 있고 이재명 정권이 몰락하는 지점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대통령실이 조금 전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직권 면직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직권 면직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직권 면직하겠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그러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탄핵을 받아서 직무가 정지된 상황에서 이 보수 유튜브, 우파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이게 정치 중립 위반이다. 방통위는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데 정치 중립을 위반했다. 그래서 관련 법에 직권 면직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직권 면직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에서 이 이진숙을 찍어내기 위해서 법을 바꾸겠다. 방통위를 해체하고 새로 방통위 같은 조직을 만드는 법을 만들겠다. 그 법을 만드는 것이 부작용이 굉장히 심합니다. 당장 위헌 문제가 불거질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이재명의 재판을 중단하는 법안이라든지 사법부 개혁 법안이라든지 검찰개혁 법안이라든지 모두 위헌 요소입니다. 지금 특검법도 사실은 위헌 요소가 있습니다. 민주당이 국회 다수 의석이라고 해서 법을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구나. 지금 국민들의 반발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부담스러우니까 이준숙을 찍어내긴 해야겠는데 아예 직권 면직하는 방안을 찾은 것입니다. 보수 우파 유튜브에 출연한 것이 이유라고 합니다. 누가 지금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있습니까? 이진숙은 지금 기존의 방통위, 독립적이고 공정한 방통위 운영을 하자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이재명 정권이 민주당이 지금 정치 공세를 하고 있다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누가 지금 이진숙 방통위를 공격하는 쪽이 정치적 편향성을 가진 것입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보수 유튜브에 출연하는 것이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하는 이런 애매한 기준으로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찍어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침몰을 부채질할 뿐입니다. 이진숙을 정치적으로 키워줄 뿐입니다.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